나이스. 아, 뒤에다. 아, 진짜. 아. 적당히 하라고, 적당히. 아.
쏘다였어?
어디야? 내 앞에 있다. 이 개, 샹놈의 새끼 아주 그냥 내가 아주 그냥.
<laughs> 주먹으로
일로와, 이 새끼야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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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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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이 새끼 아주 그냥. 아, 그만아, 이제 그만아. 그만아.
이게 안 죽어?
됐어.
야, 야!
아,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
<laughs> 수류탄, 수류탄, 수류탄! 못 올라간다.
<coughs>
올라왔다. 아, 제발, 제발.
나이스.
나이스.
아, 네 총소리구나. 저기 있다. 나이스. 백킬, 백킬.
나이스! 한 대씩.
<coughs> 이런 느낌이구나.
<laughs> 뒤.
오케이, 봤다. 봤어, 봤어.
이씨, 얘 헤드로 맞추네?
한 대.
까비. 이 새끼가? 들어와.
1, 2, 3, 4, 5. 나이스.
오!
다
아니요?
가깝다, 소리.
야, 이거 안 죽어? 야, 이거 안 죽어?
오케이, 킬.
아.
아, 잠깐만. 나이스.
나이스.
또 내렸다, 또 내렸다, 또 내렸다.
이겼다.
아, 또 내렸어, 또 내렸어, 또 내렸어, 또 내렸어. 씨. 그만 내려, 이 새끼야.
이거 죽이고 끝나야 돼요. 안 돼! <laughs>
총알 없어, 총알, 총알, 총알.
나이스.
아, 나 방금 쩔었는데, 아. 아, 11kill 했다, 11kill. 아. <laughs> 겁나 많이 와, 진짜, 여러분들. 아, 진짜, 권총. 아, 이 권총 못 없애냐? 아.